안녕하세요. 아임모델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네요. 네, 반갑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라서 좀 어색하긴 한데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교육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걸 발맞춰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통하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프로필 촬영인데요. 요새 프로필 시즌이기도 하고 정상적이라면 5월 달에 이런 광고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전시를 많이 다녀야 되는 시간이긴 한데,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에이전시에서 모델 등록이나 이런 걸 조금 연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적인 텀이 좀 생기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제 프로필 촬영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많으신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프로필 촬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찍기 전에 이 세 가지는 좀 알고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왜 프로필 사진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모델에게 이 프로필은 전쟁터의 군인한테 총과 같은 존재이기도 해요. 다소 비유가 올드할 수는 있지만 저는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초이스들을 할 때 이 관계자들이 이 프로필 사진을 보고 첫 번째로 초이스를 하기 때문에 얼굴을 직접 가서 보여주기 전에 모든 것들을 이 프로필 사진을 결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프로필 촬영을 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 공도 많이 들이고, 저는 근 한 달 동안 준비를 하고 프로필 촬영을 하는데, 요새 기성 모델도 그렇지만 시니어 모델 선생님들도 내일 모레 그냥 프로필 찍는데 갔다 와서 그냥 찍었어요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관계자들이 프로필을 보고 초이스를 할 때 그냥 단순히 이쁜 사진과 단순히 잘 나온 사진 이걸로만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 그 프로필을 통해서 그 모델의 연기력과 표정, 느낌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나서 초이스를 하는데, 이틀 동안 그걸 3일 동안 일주일 동안 그걸 연습해서 그렇게 포즈랑 표정이랑 연기하는 모습들이 나오지는 않아요. 저도 그래서 한 달 동안 연습을 하는 거고, 그 과정이 정말 저한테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광고를 찍거나 지면 광고 어떠한 일보다 저는 프로필 찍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굉장히 힘들어해요. 왜냐면 그 시즌에 그 프로필을 잘못 찍으면 그 시즌 6개월 동안 일이 거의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필을 한번 찍을 때 굉장히 많은 에너지와 공을 들여서 촬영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 프로필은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의 총과 같다는 표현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필을 찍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하는지 이제 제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프로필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두 가지, 세 가지 버전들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만약에 광고 쪽에 대한 프로필을 찍는다 그러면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광고나 지면 광고, CF 광고에 대해서 비슷한 표정들에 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표정들에 대한 스크랩들을 먼저 해요. 그 스크랩을 가지고 그 느낌과 표정이 나오도록 그 사진을 제가 찍어봐요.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이나 디카 이런 카메라들이 좋으니까 그러지만, 예전에는 저는 다 그걸 사진을 찍어서 필름 사진이라 필름을 찍어서 뽑아서 그걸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비용 문제나 여러 가지 부담감이 있었는데, 요새는 좀 스마트폰이 발전했으니까 쉽죠. 그래서 스크랩한 사진과 내가 찍은 사진 느낌을 비교를 해서 최대한 그 느낌의 표정과 포즈가 나오게끔 연습을 해요. 그게 제일 첫 번째 관건인 거고요. 이게 없는 표정을 만들기 때문에 그게 한 번, 두 번 해서 그 표정이 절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반복 연습과 내가 그 사진이 없더라도 내가 그냥 현장 가서 딱 찍으면 그 표정이 나오게 될 때까지는 굉장히 많은 표정 연습과 반복 연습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그렇게 표정과 포즈를 연습한 다음에는 의상 체크업을 해요. 그 시즌에 잘 어울리는 그 컬러, 스타일을 좀 스크랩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의상을 내가 체크업을 하고, 또 의상이 없으면 어떻게 구할 건지 협찬을 받을 건지를 정해서 그 최대한 그 컨셉에 맞는 한 3벌에서 5벌 사이의 의상을 만들어요. 그 의상을 한번 입어보기도 하고 스타일링을 잡고 한 다음에 그 의상에 대한 색상을 다 하는데, 이 색상을 고를 때 참 중요해요. 나한테 맞는 얼굴 톤에 대한 색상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나랑 잘 어울리는 스타일, 핏이 굉장히 중요해요. 또 예로 들어서 저는 예를 들어서 컬러로 보면은 저는 쿨 톤에 가깝다고 하는데, 그 톤이 잘 안 맞으면 내 얼굴이 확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 저는 약간 박시한 스타일이 좀 안 어울려요. 그래서 좀 옷을 고를 때 약간 line up 되어 있는 옷들을 고르는데, 그런 의상들이 개개인마다 틀리니까 나한테 맞는 컬러감과 핏을 고르는 것도 중요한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약간 단색 쪽이 좀 잘 나와요. 가끔 촬영장 따라가서 보면은 막 줄무늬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거나 현란한 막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그런 거는 그 프로필을 찍고 나면 옷이 좀 두드러져 보이거나 이게 모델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상 색상, 패턴 이런 것들은 좀 단조로운 게 좋다고 추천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체중 관리. 제일 중요하고 제일 어렵죠. 이 체중 관리는 정말 모델들한테 큰 숙제이기도 하고 참 어려운 부분이죠. 자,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괜찮다 싶은 정도가 카메라를 통하면 한 1.5배 부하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제 기준으로 평상시에 76에서 77이지만 제가 이제 프로필 촬영이나 광고 촬영, 기타 촬영을 갈 때는 저는 74에서 75까지는 만들어요. 그러니까 시즌 중에는, 광고가 많은 시즌 중에는 당연히 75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프로필 촬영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74에서 75 사이를 만들 때까지 일단은 시간을 벌어놓고 촬영 스케줄이나 촬영 미팅 날짜를 잡아요. 그러지 않으면 아까도 말했지만 찍고 나서 부하게 나왔고 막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이걸 돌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요. 그냥 비용만 아까운 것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체중 관리는 필히 하시고 촬영하기를 권해드려요. 아까도 말했지만 사진상으로는 1.5배 정도 부하게 나온다는 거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까지 프로필이 왜 중요하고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아셨다면, 이제 세 번째는 프로필은 내가 활동하는 영역에 따라서 좀 틀린 컨셉으로 촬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패션 쪽에 활동하고 싶으면 패션에 맞는 프로필 사진이 있어야 되고, 광고 쪽에 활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광고 쪽에 맞는 프로필, 이렇게 두 가지 정도 프로필 컨셉이 틀리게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드라마나 연기 쪽에 계신 분들은 드라마용 프로필하고 광고 쪽 프로필이 따로 있고, 저희 같은 패션 모델 쪽은 패션 모델 사진과 광고 쪽 영역에 대한 프로필이 이렇게 틀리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두 번의 프로필을 찍기에는 이제 경제적으로나 이제 비용 부담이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을 염두해주고 한 번에 찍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거는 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그렇게 두 가지 컨셉을 따로따로 하다가 이 두 가지 사진을 다 망쳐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시기를 두고 각각 찍으면 되는데, 제 생각에는 현재 패션 프로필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패션쇼 시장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프로필은 광고용 사진에 맞춰서 좀 찍으시기를 권장드려요. 이 광고용 프로필은 되게 밝고 심플하고 표정 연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제가 다시 또 디테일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프로필은 포토그래퍼가 중요하지 않아요. 모델이 중요해요. 위에서도 잠깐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포토그래퍼들한테 이 프로필 촬영은 그냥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포토그래퍼 공부를 하면 우리가 패션 모델들이 워킹을 배우듯이 기본적인 인물의 사진에 대한 사진을 찍기 때문에 이 프로필은 포토그래퍼한테 되게 기본적인 사항인 거고요. 프로필에서 좋은 포토그래퍼를 찾는다는 거는 내 감정, 모델의 감정을 잘 끌어낼 수 있는 포토그래퍼가 이 프로필 쪽에서는 좋은 포토그래퍼죠. 물론 상업적인 거나 이제 예술 쪽에서 대한 거는 당연히 난이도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 프로필에 대해서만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토그래퍼가 해줄 수 있는 건 내 감정을 잘 끌어내 주는 거고, 나머지 내가 표정을 짓거나 내가 스타일링을 하거나 뭐 하는 건 다 모델들에 대한 책임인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처음 찍는 모델들은 되게 포토그래퍼에 대한 의존도가 높지만 사실은 본인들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준비를 해가서 포토가 이끌어주는 감정을 가지고 내가 그 표현을 잘하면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막 이쁘게 그렇게 찍는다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은 어떤 스튜디오가 그렇게 하는지는 이제 저도 알아봐야 되는데 그건 추후에 저도 또 따로 소개를 드릴게요. 이렇게 포토그래퍼의 의존도보다 프로필은 확실히 모델에 대한 준비성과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찍기 전에 이 세 가지 정도에 대한 개념들은 잘 준비를 해서 사진을 찍기를 바랄게요. 자, 요즘 그 프로필을 찍고 돌리는 기간이기도 해요. 보통 5월 달에도 많이 돌리고요. 이제 하반기 FW에 가면 8월 달부터 8월 말, 9월 초 요때쯤 또 프로필 촬영을 많이 해서 촬영을 한 사진을 돌리기도 하는데, 찍기 전에 이런 것들은 좀 잘 준비를 하고 기본적인 준비들을 하시고 촬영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선생님들하고 좋은 정보도 드리고 인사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보신 다음에는 유튜브 밑에 구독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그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